엠넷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, 차승원입니다.
주선입니다.
차승원, 추성훈, 카리스마 넘치는 두 남자가 뜨거운 대결을 벌인 현장 지금 함께 하시죠. 얼마 전 드라마 아테나의 현장에 공개가 되었습니다. 대규모 블록버스터 드라마인 만큼 화려한 세트장이 보이는 가운데 오늘의 주인공인 두 배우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촬영 전 열심히 몸을 풀고 있는 추성훈 씨, 두 배우 모두 긴장된 모습이 역력한데요.
제가 이제 어떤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이 요원을 암살하러 예, 화장실로 같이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격투를 벌이는 그런 장면을 오늘 찍고 있습니다.
서로 상대역이 차승원이다, 추성훈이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처음 기분이 어떠셨어요?
어, 처음 기분은 저는 어, 겁이 덜컥 났습니다. 어, 혹시나 어, 잘못될까 봐. <laughs>
천하의 차승원 씨를 두려움에 떨게 했던 추성훈 씨는 격투기 선수기도 하죠.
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. 어, 그 생각이 떠나지 않았어요. 어, 주먹이 내 얼굴로 오는 꿈, 발이 내 옆구리를 차는 꿈, 어, 이것 때문에 <laughs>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호대를 저는 차고 있어요. 어제 저녁부터 차고 있었어요, 사실은. <laughs>
이상하게 그 김태희 씨가 나오는 거예요, 꿈에서. <laughs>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, 아, 근데 일어나서 <laughs> 그거는 모르겠습니다.
왜, 나, 왜 나왔을까요?
근데 아, 아테네 그 신경 많이 쓴 거구나 싶어서 일어나서 그런 느낌 받았어요.
음, 스틸로 나왔나요? 동영상으로 나왔나요?
음, 스틸 조금 예, 좀 움직이고 움직이고 예, 예.
아, 스틸로. 아, 그래요? 예.
예, 예, 예.
동영상 반, 스틸 반. 알겠습니다.
촬영 전 격렬한 액션씬에 대비해 미리 동선을 맞춰보는 두 배우, 만일의 위험을 대비해 신중하게 합을 맞춰보는 모습이 사뭇 진지해 보이는데요. 하지만 차승원 씨의 장난기 어린 모습에 현장은 웃음바다가 됩니다. 촬영이 들어가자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진지한 모습으로 돌아간 두 배우. 하지만 촬영만 끝나면 바로 장난 발동. 두 분 너무 다정하신 거 아닌가요?
일단 서로 살아, 살아하는 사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예.
예? <laughs>
진짜 잘 봐, 그, 봐주시고 다 가르쳐 주시고 하니까 저는 진짜 편하죠.
연기가 처음인 추성훈에게 아낌없는 조언을 해주는 친절한 차승원 씨.
완전히
격렬한 촬영을 앞둔 만큼 두 배우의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모습입니다.
조심, 조심. 저기. 머리 조심. 조심. 예. 발 하면 무조건 그냥. 예.
다시 연습에 들어가는 듯 싶더니 느닷없이 쎄쎄쎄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두 배우. 카리스마 넘치는 두 남자에게도 이런 귀여운 모습들이 있었습니다. 그나저나 두 분 정말 심상치 않은 사이인 것 같은데요.
사랑하는 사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우리 그만 사랑하게 해주세요.
사이좋은 두 배우가 출연하는 드라마 아테나는 대한민국 톱스타들의 출연과 더불어 블록버스터 영화 못지않은 스케일로 방영 전부터 화제를 일으키고 있는데요.
어떤 이유와도 상관없이 한 사람을 구하는 일입니다.
이제 곧 방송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.
모든 배우들이 할 때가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 여기 또 추성훈 씨도 나오셔가지고 아주 재미있는 드라마가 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
올 겨울 가슴 뛰게 할 신상 드라마 아테나, 이제 곧 여러분들 곁으로 찾아갑니다.